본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저널의 정진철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주미대사 이수혁에 대한 퇴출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그가 왜 일국을 대표하는 대사의 직책과는 거리가 먼 망언을 서슴지 않았는지 그 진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 궁극적인 책임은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외교 및 인사정책에 기인하는 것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문재인 정권은 국가의 안보나 이익보다는 자기 진영의 논리에만 집착하며 그들의 진영 논리에 부화내동하면 우리 편으로 어떤 결점도 묵인하면서 출세 가도를 달릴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 근본 원인이 있는 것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이수혁 대사의 경력을 보면 한 국가를 대표하는 대사로서 주재국의 심리를 건드릴 수 있는 정치적 발언은 외교 관례에 어긋난다는 것을 알고도 남을 인물입니다. 그의 경력을 보겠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 외무고시에 합격한 후에 칠십팔 년 주유엔 대표부 삼 등 서기관을 거쳐 팔십 년 페루 대사관 이 등 서기관, 팔십오 년 벨기에 대사관 참사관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주미대사관 공사 참사관, 그리고 이천이 년 유고슬라비아 대사를 거쳐서 본부 차관보에서 주 독일 대사를 역임한 정통 외교관입니다. 그리고 정치판은 지난 이천십칠 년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 이 년을 지낸 후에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 대 주미대사로 발탁되면서 다시 외교관의 자리로 돌아온 것을 보면은 누구보다도 외교 관례를 잘 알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미동맹이 현 시점에서 남한의 안보를 지켜주며 국가 발전의 동력이 된다는 사실도 잘 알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과는 동떨어진 발언으로 주재국의 불쾌감을 유발했다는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가 의문스러운 것입니다. 미국이 이례적으로 동맹국 대사의 발언을 정면 반박했다는 것은 불편한 심기를 그대로 표출함으로써 결과적으로 그가 속한 정권에 대한 불신도 내포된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문재인 정권은 재편을 통해서 한미동맹의 불편함을 드러내왔습니다. 우선 청와대 외교안보특보라는 문재인은 자신의 처에서는 한미동맹의 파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전대협 의장 출신인 지금의 통일부 장관 이인영은 한미동맹이 냉전동맹이라고 비하했습니다. 또 여당 국회 외교통상위원장인 송영길은 주한미군은 과잉이며 유엔군은 족보가 없다느니 하는 발언을 통해 문재인 정권의 내심을 드러내며 내심을 드러내며 미국의 심기를 건드리면서 미국의 의중 또한 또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주미대사 이수혁도 이들의 의견에 동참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문재인 정권의 진영 논리에 그가 동참하려는 것일까가 궁금해집니다. 직업 외교관으로서의 본분보다는 문재인 정권에서 자기 편으로 인정을 받으면 출세 가도를 달릴 수 있다는 사역이 앞선 것이 아닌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일국의 대사라면 주재국의 신뢰와 함께 외교 담당 부서와의 호의적인 관계 설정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당연한 의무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사실을 잘 알 수 있는 정통 외교관이 주재국의 심리를 건드렸다는 것은 바로 문재인 정권의 의도를 따르는 것이 외교관의 정도를 따르는 것보다 앞으로 남은 공직자로서의 과정이 더 빛을 발할 것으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고위직 인사정책을 보면은 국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진영의 논리를 무조건 따르며 잘못이 있어도 지당합니다와 설사 잘못된 정책을 펴더라도 개인의 의견은 가슴에 담아두고 옳소라고 박수를 치는 간신배들은 해외에서 성추행 사건 같은 것을 일으켜 국가적 망신을 사더라도 피해국이 요구하는 외교적 조치까지 무시하며 오히려 승진시켜 정책에 등용하지만 잘못되고 있는 정책을 지적하거나 정도를 지키려는 공직자들은 오히려 좌천시키거나 아예 목을 치는 현실에서는 이수혁만을 탓할 이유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조선일보 보도에 의하면은 일류 대학을 나와서 외무고시에 수석 합격하며 외교관으로 출발한 한 삼십 대 유능한 외교관이 외교부를 퇴직하며 일반 직장으로 이직한다는 내용의 보도를 통해서 외교부의 다른 유능한 삼십 대 외교관들이 줄줄이 외교부를 떠나고 있는 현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현 정권에서는 소신 있는 외교관이 될 수 없다는 판단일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수혁의 행태는 정통 외교관으로서의 소신보다 개인적인 영달을 택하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영달을 추구하는 것이 국익을 해칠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주미대사 이수혁의 이와 같은 삐뚤어진 행보가 미주 한인 사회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데서 미국 내 애국 단체들이 본국의 좌파 정권을 대신해 퇴출 운동을 벌이는 것입니다.
주미대사로서 이수혁이 그동안 미국에서 벌인 행보 가운데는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며 좌편향적인 해외 민주평통과의 교류를 통해 미국의 정책과 부합되지 않는 대북 경제 제재 해제나 종전선언 등 문재인 정권에서 추진하는 정책 등을 반영하려 하는가 하면 지난 유월 이십오일 워싱턴 디씨 한국전 참전 기념비가 세워진 공원에서 트럼프 대통령 내외를 비롯해 미 보훈부 장관 등 정계 주요 인사들이 참가해서 거행된 한국전 기념식에서는 참석자 모두가 헌화와 함께 경의를 표하는 격려를 했지만 이수혁 대사 내외는 격려를 하지 않아 이것이 의도적인지 아닌지에 대한 주위의 의아함을 드러내기도 했다고 이수혁 퇴출 운동을 벌이는 단체가 밝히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미대사 이수혁의 행보를 주시해온 미주 애국 단체들은 이번에 한미동맹을 폄하하는 발언까지 겹치며 미국의 불쾌함을 유발한 사건은 단순히 미국과 본국 간의 불편한 관계를 넘어 미주 한인사회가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원인 제공이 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그가 주미대사에 머무른다면 미주 한인사회 피해도 가중될 것이어서 범교포적 퇴출 운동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원인 제공을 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퇴출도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문재인 정권은 금년 시월 십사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제오십이 차 한미안보협의회 에스씨엠에서 한미동맹의 기본적인 틀을 깨고 미군 철수 의도를 드러내며 중국의 입장을 지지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면서 미국의 분노를 산 데 이어 주미대사 이수혁까지 이에 편승해 한미동맹을 폄하하는 발언을 쏟아내자 미국은 이와 같은 일련의 행태들이 문재인 정권의 의도를 드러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문재인 정권은 미국과 관계를 단절함으로써 친중 정책을 노골화해서 궁극적으로 남한을 친중과 함께 사회주의 내지는 공산화로 가겠다는 의도를 드러낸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지난 천구백오십삼 년 미래를 관망할 줄 알았던 이승만 대통령의 예지로 성취한 한미동맹은 동맹이 뜻하는 서로 간의 이익이 있는 차원에서가 아니라 미국이 남한의 적화를 막아주는 든든한 안보의 버팀목이 되면서 지금의 좌파들도 누리고 있는 번영을 가져왔으니까 미국으로서는 득보다 한쪽의 이익만을 가져다준 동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좌파들이 한미동맹을 미국의 예속되는 노예 제도처럼 매도하는 것은 한미동맹이 계속되는 한 그들의 염원인 사회주의 내지는 공산화를 통해서 남한이 적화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진다는 초조감에서 반대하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주 한인사회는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사회주의 내지는 공산화로 가려는 문재인 정권의 퇴출 운동도 이수혁의 퇴출과 함께 병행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수혁의 퇴출 운동을 벌이고 있는 미주 애국 단체들은 그의 퇴출을 건의하는 건의서를 백악관과 미 국무부 그리고 의회 등 정치권에 보내면서 본국 외교부 장관 강경화와 이수혁 본인에게도 전달한 것으로 알려져 그 반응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